어, 그래서 여기서 왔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갔어. 이거 쭉 해가지고, 여기 땅간 올라가가지고. 이거 루이스가 잘해서 잘 봐야겠는데? 오, 질. 루이스 너무 해나? 내가 봐야봤을 줄 알고 쓴 건가? 아, 모르겠다. 나 지금 스킬 안 갈게. 훌륭한. 다음에서 왔다고? 아, 그럼 다음에 그때 왜 와?
한결 편하군요. 어디?
아, 진짜? 질포 평설? 헐. 아, 근데 윌라드 궁 썼어. 윌라드 궁 썼어. 궁 좀, 아, 근데 윌라드 궁 되게 좋은데? 야, 루이스 또 조심해라. 이 새끼 나중에 존나 잘 타거든? 그래서 진짜 잘 타거든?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맞다! 디디디디, 두타모. 아, 얘 동 같이 왔어. 같이 오면 잘 못 먹는데.
장미 향기로 채워줘.
원래 드라이랑 핵펀치랑 잘 맞아. 진짜야. 리얼 신이 내린 타이밍이라니까 저거는? 이때 립 하나 먹어주고. 오케이. 아, 근데 아까 전 다음 안 끌 수 있었는데. 같이 맞아가지고. 거기 내가 들어가기 좀 애매해. 알지? 지금 마틴 시야 갈렸다. 오케이.
누구와는 비교되는군요.
빼자. 역시 나는 <laughs> 어제 원딜에서 다진 건가? <laughs> 갑자기 기분 더럽네. 야, 루이스 상태. 판단 좋아. 지금 뺐을걸? 지금 그걸로 뺐을걸? 아마 결승 잘 타니까 난간을 뺐을 것 같아, 느낌이. 아, 근데 결승 존나 잘 타는 거 부럽다. 난 결승 잘 타는 날에는 루이스 안 타는데, 게임이.
루이스 마스터가 어디 쉬운 일이냐고.
훌륭합니다.
쟤 뭐지? 아, 쟤 그건가 보다. 날라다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구, 결승 실수하셨네요. <laughs> 죽으세요, 그럼. <laughs> 타워 존나 센데? 뭐야? 야, 타워가 반에 반피생도 다 죽, 어떻게 됐어? 내가 딜을 썼어야 되는데. 나 루이스한테 안 죽어봤어. 나 애초에 안 죽어가지고 지금. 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캐럴한테 세 개를 못 죽였어? 왜요? 배달 존나 연막했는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됐다. 야, 우리 팀 좋아. 잘해, 잘해. 나 배달 잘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박태근 잘해.
누가 나를 불렀나?
이글만도 못한.
야, 오늘 진짜 꿈에서 실수 나온 게 그거였구만. 루이스 던지다고? 아, 아까 초반에 실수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맨날 터졌나, 그냥? 루이스 이거 수준인가, 이게? 아, 이거 왜 안 맞아?
다들 뒤통수 조심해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것이 내 검이다. 새 보급품인가?
나 반대로 가야지. 루이스 또 땄어? 쟤 그냥 던지네. 마스터 뭘로 땀? 그냥 심심해서 던지는 건가? 뭐지? 결승은 잘 타던데. 아, 혹시 쟤도 그냥 결승만 잘 타는. 설마, 아니, 멘탈이 쓰레기 마스터인가? 야, 거기 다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다무.
너 왜 죽음? 아, 나 안 죽었네.
엄청나군요.
나 또 반속 발동했다, 방금. <laughs> 걸어가는데 밑에 지뢰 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안면 같았었어, 씨발. <laughs> 반속 미쳤냐. 야, 오늘 개삘이다, 탱커. 원딜이 필요해야 되는데, 씨발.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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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드? 어, 아니네. 아싸.
신세 좀 졌다.
엄청나군요. 어디? 누구와 비교되는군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우와, 개잘해, 엘리.
어디?
루이스 노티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laughs> 나 루이스 이성하고 이티 가는 사람인데, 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루이스 사망.
어디? 실례했습니다.
루이스 잡았어. 내가 해피집을 잡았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니, 하나못해, 씨발, 휴톤한테 패스하는 루이스가 어딨어, 세상에. 트라이 어디 갔어?
빨리 이쪽으로 와!
야, 배달 씹어졌다.
누구와 비교되는군요.
빨리 이쪽으로 와!
<laughs> 나 휴톤 개잘해, 오늘 진짜. 미쳤나봐. 야, 나 오늘 진짜 휴톤 개잘한다. 미쳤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진심으로 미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모.
쓸데없는 걸 해.
실례했습니다. 어디? 이글만도 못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누구와 비교되는
아, 역시 이번엔 안 당하네. 우와, 야, 휴톤 대박. 나 죽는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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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죽었으면 빼야 돼. 아, 나 오늘 진짜 잘하는데? 뭐지?
한결 편하군요.
신뢰할 수 있겠군.
엄청나군요.
날카롭게.
<laughs> 나 중앙 저기 그냥 Y존 들어가가지고 배달한 건 처음이거든? 휴톤으로는. 아이작은 많이 해봤는데. 아, 재밌다, 휴톤. 역시 휴톤이야. 나 진짜 맨날 공토만 하다가 휴톤이가 개재밌네, 방송하니까. 나도 오늘 휴톤 진짜 잘 된다. 근데 루이스 이제 안 던지네? 아쉽다. 더 던지지. 오, 우리 팀이 아니야. 닥쳐. 근데 어제부터 자꾸 루이스들이 이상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 검이다.
오케이. 죽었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옆에 그 누구 있었어, 마티. 그래가지고. 내가 토마스랑 둘이 보고 있었거든. 두 명 나머지 모르겠고. 야, 안 죽어, 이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을걸? 어, 있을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승 캔슬했다. 야, 결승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나 죽고 소호자 잡은 거면 존나 12득이야. 근데 가서 잘 붙었어, 이번에는. 오, 토마스! <laughs> 우리 팀 개잘한다.
새 보급품인가?
아니야, 조합원 구려. 아, 좋네. 존나 좋네. 야, 이서포트 1원딜인데 하필 그 원딜이 1, 2고. 1근딜에다가 탱커 있는데 탱커는 휴톤. 탱커 하나 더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아닌 거야.
새 보급품인가?
적팀은 조합 보면은 탱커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긴 하다. <gasps> 답은 루이스 노티네. 야, 쟤네 핵건치 한 방에 다 죽겠네. 이건 파이크가 많네. 파이크 많으니까 그냥 허리 안 찍고 방목 하나 더 찍어야겠다. 그게 나을 듯. 그리고 방목을 올리면은 내가 좋아. 선택지 올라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
엄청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씨발?
누구와 비교되는군요.
미안하게 됐다.
아깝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바야바 쓰고 눕힐걸. 잠깐만, 이거 내가 존나 실수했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니네? 그냥 들어가자. 루이스 조심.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뭐야. 실수한 줄 알았는데 이니시 됐네? 아, 맞다. 야, 근데 두 명 없었구나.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내 보급품인가?
얘 3초도 없다. 아까 썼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킬 먹었다, 끝날 때. <laughs> 수공. 끝날 때 킬 먹었어. 어.
까다로운 상대였어.
아, 예.